뽀뽀는 왜 하시는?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It's 안녕하세요, 템페스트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바로 ASMR에 도전해 볼 건데요. 저번에 루랑 그 먹방하면서 한 적 있지 않나?
가사에서 아, 그때 매니저님 진짜 자고 있었잖아요.
네. 맞아. 매니저님 자고 계신 거. 그때 이후로 처음인데 이렇게 좀 진짜 전문적으로 하는 ASMR은 처음이라 긴장도 되지만 또 태래랑 함께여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기대가 됩니다.
네, 오늘 또 이제 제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또 이제 즐기다가 가면 되겠습니다.
오,
우리 아이분들 만감부.
이거 맞아?
목소리가 할아버지처럼 되는 거. <laughs> 준비한 게 있는데요.
오, 좋아요. 지금 좋아요.
제가 본혁이 형이 좋아할 과자를 가지고 왔습니다.
오, 과자.
네, 보여주겠어요.
스낵. Yes.
기다려주세요.
기대가 됩니다. 그 틈을 타. 오, 오. 짱구.
우리의 짱구.
은찬이가 좋아하겠다.
그리고 이제 부셔부셔.
아, 부셔부셔. 너무 시끄러운데?
그 다음에 포켓몬 아몬드.
아몬드.
네. 제가 좋아하는 젤리. 저는 이렇게 가져왔고요.
오, 젤리. 네, 좋아요. 일단 아몬드부터 좀 먹어볼까요? 뜯는 소리 갑니다.
오, 좋은데? 너무 좋은데요? Let's go.
다소 과격한.
오, 나왔어. 나왔어.
오, 바로 나왔어. 뭐야?
얘가 나왔어요.
부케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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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게 나왔어요.
자,
저 뭔지 잘 모르겠지만
자, 갑니다. 오,
뭐야?
EV.
EV.
짜잔. EV가 나왔습니다.
네. 자, 이제
좋은데?
좋은데?
아, EV 좋아요.
또 염제 이렇게 나왔습니다.
오케이.
먹어야지 이제.
먹어보자.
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맛있다.
아니, 맞다.
아몬드를 많이 먹으면 오히려 몸에 안 좋대.
왜?
적당한 수치가 있다는데.
아, 수치가 안 좋다고 하니까 이제 다른 걸 먹겠습니다.
오케이.
저는 개인적으로 부셔부셔가 기대가 돼요.
아, 인정.
또 부셔부셔는 또 부셔부셔 먹는 맛이 있는데, 이 ASMR 치즈랑 가장 잘 맞는 과자인 것 같아요.
그쵸. 근데 잘못하면 시끄러울 수가 있어.
그러면 역시가 해볼까요?
제가 오케이.
네.
내가 해볼게. 야. 하고 싹.
손맛이 좋아.
손 씻고 왔으면서.
우리 여경의 퍼포먼스 아주 죽여줍니다, 여러분.
오케이.
소스 뿌려야지. 소스도 이렇게 뿌려줘야지. 소스.
자, 갑니다.
헬리콥터가 있는 것 같아요.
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까 헬리콥터가 지나갔죠.
좋아, 좋아.
안정적이었어요.
안정적이다. 자, 물 뿌립니다.
오, 자, 시영 씨가 흔들어 주시면 될까요?
좋아요. 좋아요.
아, 자, 오,
냄새가 장난 아니에요.
그러니까
아쉽게도 이 마이크에는 냄새가 들어가지 않아요.
아니 태래가 가루를 만들어 놨는데 <laughs> 아니 하나도 없잖아. 큰 게 <laughs> 가루가 됐어.
더럽네.
오케이, 먹어봅시다. 잘한다. 좋은데. 오케이.